또한 최종 승인 주무부처인 국토부 차관이 과천 제삼 기 신도시 사업지구 내 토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같은 서초 구민으로 개발 이익 극대화를 위해 왜 저 멀리 서초구로 보내야 하는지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일곱 시 방향에 보이는 저 점 부분이 바로 국토부 제일 차관이 소유하고 있는 부지입니다. 본인, 본인 외 공동 명의 소유로 이천오백 제곱미터, 시가로 약 십삼억 원 상당입니다. 이에 대하여 이해충돌, 투기 의혹에 휩싸이면서 주무부처의 정책 신뢰도에도 큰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이에 국토부, 교통부 및 엘에이치 과천시는 위 계획을 재고하여 주시고 이미 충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삼백일 회 서울특별시 서초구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회의에 앞서 최종배 의원으로부터 오 분 자유 발언이 신청되었기에 서울특별시 서초구의회 회의규칙 제이십구 조에 의거 자유 발언, 오 분 자유 발언을 듣겠습니다. 최종배 의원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사십오만 서초구민 여러분, 특별히 찾아주신 우면동 주민 여러분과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양재 일, 이 내곡지역 출신 최종배 의원입니다. 저는 지금 이 자리에 국민의 기본권인 환경권과 현재 진행 중인 과천시 하수종말 처리장에 관하여 추가적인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삼십오 조에 보면 모든 국민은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를 가지며 국가와 국민은 환경 보전을 위하여 노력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삼 항에는 국가는 주택개발 정책 등을 통하여 모든 국민이 쾌적한 주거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는 환경에 의해 침해를 배제할 수 있는 배타적 권리이며 안전한 생존과도 직결되는 권리입니다.
과천시는 기존의 하수종말 처리장을 이천십 년부터 지속적으로 의왕시, 안양시, 그리고 현재는 서울특별시 서초구에 이르기까지 과천시로부터 벗어난 외곽이자 타 자치구 경계지역으로 이전하려는 계획을 수립, 발표하여 인근 주민들에게 극심한 불안감 및 피로감을 느끼게 하는 등 정신적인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이는 헌법 제삼십오 조 일 항이 명시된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국민의 권리를 침해하는 것입니다. 또한 과천시는 엘에이치와 지난 시월 십사일 지구계획 승인 신청을 야밤에 국토부에 기습 접수하여 삼 항을 위반한 것입니다. 이에 우면동 주민을 대표하여 엘에이치와 과천시는 시월 십사일 지구계획 승인 신청을 철회해 줄 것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동시에 국토부는 헌법 제삼십오 조와 교육환경법 제구 조, 하수도법 및 같은 법 시행령, 그리고 환경부에서 지정한 하수도 정비계획 수립 지침 위반 사안에 해당하는 신청을 즉시 반려해 주시기를 재차 촉구합니다. 지난 시월 이십이일 경기도 과천시 의회에서 모 시의원은 서초구청과 의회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팔일 이후 과천시의 공문 일 회, 방문 일 회 이외에는 어떠한 조처도 하지 않았다라며 서초구의 책임을 떠넘기는 발언을 하였습니다. 또 독립된 지자체가 지킬 것을 지켜가며 상생하길 바란다라며 서초구를 비난하였습니다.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본 의원은 과천시의회 의원과 상생 해결 방안 모색을 위해 구월 이십구일 방문을 요청하였으나 일방적으로 거절당하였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 일월, 일월 구일 국토부, 엘에이치, 과천시 등의 공문 발송을 시작으로 과천시 공문 포함 공문 육 회, 과천시 방문 이 회 등 조처를 실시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공문과 방문 기록 일지입니다. 이것이 과천시에서 이야기하는 상생입니까? 지자체 간 지킬 것은 지키자고 하시면서 일방적 주장만을 하고 허위사실을 유포하며 오히려 서초구청장과 본 의원의 사과를 요구하는 과천시의회의 적반하장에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낍니다. 과천시의회 십 분 발언과 언론을 통해 주장한 내용은 명백히 사실과 달라 허위사실 유포에 해당함을 말씀드립니다. 또한 형법 제삼백칠 조 일 항이 규정된 사실적시 명예훼손에 해당하므로 과천시 의회에서 발언 내용에 대하여 즉시 사과 및 정정을 요구합니다. 기존 주민의 주거 환경권 보호, 아이들의 교육환경 보장은 너무나도 당연한 헌법의 기본입니다. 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있는 목적을 생각하면 서초구 우면동 주거단지와 학교 앞 하수처리장 검토는 해서는 안 되는 사항입니다. 지난 시월 십육일 국토부에서 다음과 같은 공문을 시행하였습니다.
하수처리장 위치를 반대하는 주민들의 민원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으로 주민 및 지자체 간 갈등이 최소화될 수 있는 입지와 건설 방안 논의, 그리고 환경영향평가서 초안 제출 전까지 입지 대안을 모색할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지금이라도 과천시와 과천시의회는 서초구와 서로 소통하고 합리적인 대안을 찾기 위해 노력해 주실 것을 간곡히 제안합니다. 서로 의견을 나누고 반영하고 무엇보다도 서초구 주민과 과천시 시민의 삶의 질이 최우선되는 방향으로 결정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로 인한 국민의 피해에 대해 상응하는 벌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의장님을 비롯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주민 여러분, 지난주 서초구청에서 관계자들을 만나 원점에서 재검토 중임을 재차 확인하였고, 지역 국회의원이신 박성중 의원과 조은희 구청장께서 구체적인 대안을 가지고 해결을 위해 발로 뛰고 계십니다. 또한 서초구의회 의원님들께서도 해결을 위한 의지로 지역과 정당을 초월하여 오늘 긴급 임시회를 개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엘에이치에 확인한 결과 지난 구월 이십오일부터 시월 이십팔일 현재까지 전자민원 사백삼십 건, 유선전화 하루 평균 오 회, 정보공개 청구 등의 민원이 발생되고 있다고 합니다. 우면동 주민 여러분과 서초구민 여러분의 잠 못 이루는 노력에 의해 국토부와 환경부, 과천시 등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우면동, 서초구, 서울 시민으로서 자존심을 지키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헌법에서 보호하고 있는 당연히 보장받아야 할 권리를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의원님들과 특히 지역에서 함께 발로 뛰고 계시는 안정숙 의장님과 함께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여기 초등학교, 우슬초등학교 입구인데요. 여기 서초을 지역위원회 더불어민주당 학교 앞 하수처리장 결사반대, 이 당 차원에서 이런 내건 플랜카드도 있고요. 예, 이쪽으로 보면 학교 앞 하수처리장 싫어요라는, 에, 이런 그 우리 어린이들의 외침을 그대로 현수막으로 내걸은 그런 지역도 있습니다. 역시 학교, 학교 앞, 어, 하수처리장 결사반대. 예, 이쪽이, 이쪽이 그 하수처리장이 들어오려고 하는 그 부지가 보이는 그런, 어, 장소입니다. 그래, 여기서 돌다리를 건너서, 어, 저쪽 비닐하우스 쪽으로 가면 거기가, 어, 하수종말처리장, 과천시 하수종말처리장이 들어오려는 그 예비 후보지입니다. 그래, 이 도로를 경계로 해서 이쪽은 그 이 서울시 서초구 우면동이고요. 이쪽으로는 이 과천시로 들어갑니다. 과천시 주암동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경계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서초 구민들은 이곳에 하수처리장을 반대하고, 예, 이곳 서초구 우면동 곳곳에는 이런 엄마 우리 학교에 썩은 냄새 나요, 이런 그 아이들의 외침을 담은 그러한 현수막들이 곳곳에 걸려 있고요. 어, 하수종말처리장이 이곳에 위치된다는 것에 대해서, 어, 극렬히 반대하는, 특히 저기에는 주민 갈등을 조장하는 민선시장 업적이냐 해가면서 그 과천시장을 신랄하게, 에, 비판하는 그러한 현수막도 있습니다. 예, 지역주민 갈등 조장, 에, 민선시장 업적이냐, 하수처리 서초 분노, 국토부는 분노 조장, 과천시 욕심에 서초 아이들 죽어난다, 학교 앞 분뇨 처리장 결사반대. 예, 이렇게.